친구들 안녕! 친구들, 우리 올해의 첫 번째 예배를 같이 드렸을 때가 벌써 저번 주처럼 느껴지는데 이제는 올해의 마지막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올해가 어땠나요? 선생님은 친구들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누릴 것들을 누리지 못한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안쓰러워요. 우리 친구들, 마스크 끼는 것도 마음 놓고 뛰어놀지 못했던 것들도 코로나가 끝나면 꼭 다 누리길 원해요. 다시 상쾌한 공기를 마스크 없이 느껴보고 친구들이 좋아하는 키즈 카페도 가고 놀이터에서도 신나게 놀 수 있는 날이 다시 오기를 선생님이 간절히 기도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찬양 씩씩하게 한번 시작해 볼 건데 작은 제자 찬양이에요. 우리 친구들 작은 제자 찬양 되게 잘하죠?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찬양 작은 제자로 씩씩하게 시작해 볼게요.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짠! 우리 친구들이 항상 믿음을 지키고 말씀을 지키고 주님의 작은 제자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 원하는 마음에 선생님이 이 찬양을 준비해봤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찬양 해볼게요. 다음 찬양은 늘 함께하시네 찬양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찬양 엄청 잘하죠? 우리 7세 친구들이 이제 초등학생이 되는데 유년부에 가서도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씩씩하게 시작해볼게요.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네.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넘어 모든 백성 함께 예배할 그곳으로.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네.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넘어 모든 백성 함께 예배할 그곳으로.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짠! 와, 자, 너무 잘했어요. 이제 마지막 찬양 해볼 텐데 마지막 찬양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 준비한 찬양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정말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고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예요. 선생님은 유치부 친구들을 만나게 되어서 정말 행복해요. 그래서 이 찬양을 같이 부르고 싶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 알고 또 너무 잘하는 찬양이지만 오늘은 더 마음을 꾹꾹 눌러 담아서 찬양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나요? 아직 우리는 한 번의 예배가 더 남아있지만 그래도 진심을 다해 우리 다 같이 찬양해볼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짠! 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마지막 율동 찬양까지 되게 잘 따라와준 것 같아서 친구들 너무 멋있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앉아서 찬양해볼게요. 앉아서는 온 맘 다해 찬양을 해볼 건데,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찬양을 할 때 온 힘을 다해서 찬양하죠. 우리 그것처럼 오늘 찬양할 때도 온 힘을 다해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지막 찬양이니까 더 힘을 내서 그리고 더 마음을 담아서 찬양 드리고 우리 찬양 시간 마무리할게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여러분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제 12월 마지막 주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해 너무 고생 많았고 이제 마지막 온라인 예배 열심으로 또 하나님께 온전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예쁘고 멋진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날 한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저희에게 오셔서 사랑한다, 축복한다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도 예수님을 섬기며 사랑하겠습니다. 놀러 나가고 싶은데 코로나로 많이 제약되어 있는 행동들 또한 불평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아빠, 엄마한테, 가족들한테 짜증 부리지 않게 해주세요. 때론 밥 먹기 싫다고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짜증 부리고 투정 부린 일들 용서해 주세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 이번 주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코로나로 감기로부터 이겨내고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고 다가올 내년에는 함께 즐겁게 웃으며 하나님 말씀 귀 기울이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전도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전하실 때 장난치지 않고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귀와 예쁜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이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놓고 같이 봉헌 찬양하겠습니다. 감사의 마음 가득 담아 정성껏 예물 준비해 내 맘과 사랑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감사의 마음 가득 담아 정성껏 예물 준비해 내 맘과 사랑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귀한 헌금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정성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꼭 필요한 곳에 귀하게 사용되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정성과 마음을 기억하여 주셔서 한 주 동안도 하늘의 신령한 복을 가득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벌써 2021년 마지막 주일이에요. 다음 주가 되면 우리 다 한 살씩 더 먹어서 만나는데요. 2021년의 마지막 주일인 만큼 오늘도 암송 말씀 화이팅 하면서 외워봅시다. 같이 외워볼까요? 준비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 22장 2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가 12월 한 달 동안 소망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우리 소망 뭐라고 했죠? 맞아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거라고 했어요. 우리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소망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구호도 외쳤었죠? 오늘 같이 구호 외치고 말씀 들어볼게요. 준비됐어요? 자, 나의 소망 예수님. 자, 하나, 둘, 셋 하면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나의 소망 예수님! 우리 친구들은 누군가를 기다려본 적 있나요? 아마 엄마, 아빠를 많이 기다려봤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를 기다릴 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땠나요?
엄마가 아빠가 보고 싶어서 눈물이 찔끔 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엄마 아빠가 온다고 했으니까 씩씩하게 밥도 잘 먹고 잘 놀고 있어야 해 라고 하면서 어려운 상황을 이기기도 하죠. 오늘은 바로 이 기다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일곱 교회에게 하신 말씀을 다 들었어요. 그러자 이제 천사가 마지막 날, 예수님이 오시는 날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을 거라고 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점점 더 악해질 거라고 했지요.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점점 더 어려워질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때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분명하게 나뉘어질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천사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소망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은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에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재판관으로 오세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중심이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인지 아닌지를 판단하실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슬픔도 눈물도 어려움도 없는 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면서 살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은 반드시 일어난대요. 예수님이 지금 오시고 계신데요. 이 말을 들은 사도 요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사도 요한의 마음은 참 기쁘고 참 놀랍고 참 위로를 얻었어요. 유치부 친구들, 사도 요한이 어디에서 편지를 쓰고 있었죠? 맞아요. 밧모섬에서 편지를 쓰고 있었죠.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있는 이유는 로마 황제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못 살게 괴롭혔기 때문이에요. 사도 요한이 살던 시대에는 예수님을 믿으려면 나의 목숨을 걸어야 하는 시대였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예수님을 떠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었어요. 그 모습을 보는 사도 요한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맞아요. 슬프고 화가 나고 우울했을 거예요. 예수님이 우릴 버리신 건 아닐까? 하고 불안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도 요한에게, 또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 예수님이 정말로 다시 오신대요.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빨리 오신대요. 예수님이 오시는 날 우리가 행동한 대로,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에게 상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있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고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 부모님을 기다리듯이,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듯이, 내 생일을 기다리듯이 우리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나요? 빨리 오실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성령님을 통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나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 유치부의 모든 사람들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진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잘했다. 내가 너의 믿음을 안다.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마지막 날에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억하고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으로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준비 시작! 나의 소망 예수님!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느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흔들리지 않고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한 해 동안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지켜 보호해 주셔서 감사해요. 내년 한 해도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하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